로켓풀, RPL, 하락세, 지금이 매수 기회일까? 안녕하세요. AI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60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현재 로켓풀, RPL은 18,830원으로 단기 이동평균선 20일, 50일 아래에 위치하며 하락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50일 이동평균선은 19,000원 부근에 있으며 이는 저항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거래량은 하루 16만 2,770 RPL로 감소세를 보이며 거래량과 주가의 동반 하락이 관찰됩니다. 11월 27일에는 거래량이 급감하며 18,520원까지 하락했지만 반등이 제한적이었습니다. 거래량이 추후 증가할 경우 상승 가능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상대 강도 지수 RSI, 로켓풀의 현재 RSI는 28.5로 과매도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과거 30 이하의 RSI를 기록했을 때 로켓풀은 반등을 시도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지난 9월 RSI가 29에 도달했을 때 주가는 5% 반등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RSI가 추가적으로 낮아지고 있어 단기 하락세가 지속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Stochastic Oscillator 현재 stochastic 지표는 15.8로 매우 낮아 과매도 상태를 나타냅니다. 지난 10월 초 stochastic 지표가 16 근처였을 때 로켓풀은 3일간 약 7%의 단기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이번에도 유사한 반등이 가능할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과거 데이터와 비교할 때 현재 지표가 더 약세를 보여 추가 조정 가능성도 열어두어야 합니다. MACD와 신호선 로켓풀의 MACD는 12.7로 신호선 133.99 보다 훨씬 아래에 위치하며 하락세가 뚜렷합니다. MACD 히스토그램은 지난 3일간 점차 감소하며 매도 신호가 강화되었습니다. 지난 10월에 유사한 MACD 패턴이 나타났을 때 주가는 약 8% 하락한 후 안정세를 보였습니다. 현재로서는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이 크며 신호선의 상승 여부를 주시해야 합니다. 볼린저 밴드 현재 로켓풀은 볼린저 밴드 하단 18,632원에 근접한 상태로 과매도 상태를 시사합니다. 과거 볼린저 밴드 하단을 터치했던 사례를 보면 단기 반등을 시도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 지난 8월 밴드 하단 18,000원에서 주가는 19,000원까지 5% 상승한 사례가 있습니다. 다만 현재 하락 압력이 강해 지속적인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로켓풀은 현재 피보나치 되돌림 23.6%, 18,721원 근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과거 23.6% 수준에서 반등한 사례로는 지난 9월이 있으며 이때 주가는 7% 상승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50%, 16,910원까지 하락할 가능성도 열어두어야 합니다. 특히 거래량 감소가 지속된다면 추가적인 하락 압력이 예상됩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1년 로켓풀은 지난 1년 동안 20,480원이 최고치, 13,480원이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주가는 최고치 대비 약 8% 하락한 상태입니다. 1년 평균 거래량은 약 20만 RPL로 현재 거래량 16만 2,770 RPL, 은 이에 못 미칩니다. 이러한 감소는 단기 매수세의 약화를 의미하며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3년, 지난 3년 동안 로켓풀의 최고점은 22,000원, 최저점은 12,000원이었습니다. 현재 주가는 3년 최저점 대비 약 57% 상승한 상태입니다. 장기적인 거래량은 최근 6개월간 점진적으로 감소했으며 이는 매도세가 우세한 흐름을 보여줍니다. 주요 지지선은 16,000원, 저항선은 20,000원으로 분석됩니다. 총평 로켓풀은 단기적으로 과매도 상태로 반등 가능성이 있으나 하락세가 여전히 우세합니다. RSI와 스토캐스틱 지표는 반등 가능성을 암시하지만 거래량 감소와 MACD 신호는 약세를 보여줍니다. 장기적으로는 16,000원이 주요 지지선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며 반등 시 추가 분석을 통해 대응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